비제이지카입니다. 오늘은 영 점 십삼 점 영 알파 빌드 일을 할 건데요. 지금 바로 시작하죠. 지금까지 추가된 게 엄청 많아요. 여기에는 음, 추가된 건 없는데 여기서부터 끝장판 이렇게 이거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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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나무들은 진짜 이거 나무로 지은 것처럼 자작나무 살짝 일본 느낌 할 수 있거든요. 이거 왠지 초콜릿 느낌 <laughs> 드는군요. 이 철문인데요. 철문이 철문은 일반적으로 안 열리죠. 이건 다 열리는데 지금 이거 일반적으로 안 열려요. 그래서 redstone 횃불로거나 발판으로, 발판 또는 버튼으로 해야 꼭 가능합니다. 철문은. 일단은 문 소개는 다 끝났고요. 아니, 다락문 남았네. 철 다락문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redstone 횃불을 하는 순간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똑같죠? 다음으로 넘어가죠. 이번엔 상자, 덧상자, 주크박스, 노트박스가 추가됐군요. 오, 그럼 씨디도 있겠네. 아, 여기 주크박스 해야지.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위더, 위더로 해보죠. 추가, 추가됐을라나? 다음 거로 넘어가죠. 여기서부터 여기 다이렉트 해주고요. minecart도 준비하고 갑시다. 만약에 덧상자는 경우는요, 만약 아이템을 넣었죠. 그 상태에서 열어보면 없어요. 두 번째 열었으면 있는 거죠. 그런 게 덧상자. 일반 상자는 그냥 아이템 넣으면 그냥 나오는 거고. 신기한 거 이건 넘어가고, 다이렉트, 다이렉트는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 왜 양털, 양털 소리야. 어쨌든 타고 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반드시 뭐 내려줘요. 다이렉트 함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여기 들어오는 순간 갑자기 나가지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파워레일 타면 빠르잖아요. 그리고 빠르게 가다가 거기서 내리려고 했는데 바로 내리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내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좋은 거일 수도 있고 함정일 수도 있는 거죠. 만약에 가다가 이쪽에 멈추고 내려지면 이쪽에 용암, 용암 밑이 있으면 끄악 내려가서 죽는 거죠. 그럴 때에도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활성화 레일. 잘 안 쓰는 건데요. 파워레일보다 더 빨라요. 보여드리죠. 파워레일이 이거면 어? 왜 이렇게 느리지? 아, 잠시만요. 실수했군요. 파워레일 이렇게 한 상태면 어? 아, 이게 살짝 오류가 있네요. 원래 빠르게 지나가야 되는데, 아, 이래 엄청 빠른 거네. 이거 업그레이드 돼서 이거 redstone 횃불을 박아야만 이게 속도가 빨라지네요. 그럼 이것도 이렇게 빨라지는데 과연 속도 차이는 어떻게 될지 해보죠. 이렇게고. 이게 뭐야? 왜 이래? 뭐야? 뭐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나, 내가 잘못한 거 있니? 아니, 내가 잘못한 거 있니? 아니, 내가 잘못한 거 있냐고. 아, 왜 이래? 오늘따라 이상하네요. 이거는 오류에 의하여 지금 안 되네요. 바로 내려줘. 살짝 오류 때문에 제작자님이 나중에 영 점 십삼 점 영 한 베타 사쯤에 고쳐질 것 같아요. 그 다음 노트, 노트 블럭. 노트 블럭은 소리 킬게요. 이렇게 소리를 낼 수 있는 거죠. 심심할 때 이지카 유튜브 잠깐 홍보 영상. 어, 이러면 소리가 안 들리네요.
오, 이렇게 노트블럭이 추가됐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 음, 다음으로는 토끼가 생성되었어요. 토끼, 토끼. 그 다음에 이것도 해보죠. 됐다. 이거는 평상시에 안 켜지는데 redstone이나 발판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불이 켜지죠. <clears throat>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켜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도 켜져요. 이렇게 켜져요. 이것도 똑같이 켜집니다. 켜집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죠. 토끼. 귀여운데 토끼 고기가 나온다고 들었는데 이 토끼 고기는 특정 확률이고요. 이런 그냥 토끼 가죽이 많이 나온대요. 이게 특정 확률이라서 이게 살짝 약탈 백짜리는 무조건 나옵니다. 이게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토끼 가죽. 황금사과 여기에서 먹어질라. 아직은 여기서 안 먹어지네. 하긴 피가 없게 하고 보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 그건 토끼고기. 이게 꿀이라고 하군요. 이 토끼 스튜. 아, 잔인해. 이 토끼발은 엄청난 엄청난 특정 확률로 나온다고 하네요. 이번 거는 별 나온 게 없네요. 음, 마지막 히든으로 넘어가죠. 지금까지 추가된 건 이건데 지금 정식판 나올 때까지 더 있을 거니까 기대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거는 그거 왼쪽 성, 왼쪽, 왼쪽 설명단에 여기 제가 깐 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하시면 되고, 과연, 과연 이건 될까요? 안 될까요? 투, 쓰리. 아직도 안 되네.
아직은 안 되는데요. 나중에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 기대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재미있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